이토록 적막한 전동균. 나무는 왜 땅에 서 있어야 하고 새들은 하늘을 날아야 하는지, 날마다 해와 달을 깨우고 움직이는 힘은 무엇인지, 그 힘이 왜 없어도 좋은 우리를 여기 있게 하고 아침이면 눈꺼풀을 열게 하는지, 해달은 왜 물에 떠 해초를 감고 잠자는지, 털도 없는 폭토기는 어떻게 영하 칠십 도의 혹한을 견디는지, 비파개구리는 왜 혀가 없는지, 오리너구리는 어떻게 알을 낳게 됐는지, 이 작은 가슴에 어떻게 바다와 사막이 함께 출렁이고 사랑은 늘 폭탄을 감추고 있는지, 헛된 꿈들은 사라지지 않는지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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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 휘몰아치는 소용돌이 속을 우리는 걸어간다. 옆구리에 지느러미가 돋아나도, 비늘들이 발등을 뒤덮어도 우는 대신 웃는 표정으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우는 대신 웃는 표정으로 그렇게 살아보아요. 감사합니다.